양우석. 자, 사이드 스텝으로 수비를 피했는데 이관희가 쳐냅니다. 스틸 성공!
예.
자, 이관희의 손을 에스케이는 조심해야 됩니다.
좋습니다.
코너 열려 있습니다. 임동섭 석점 실패.
빨리 가야 되겠죠?
미네라스의 베이스볼 패스, 그러나 이관희 잘 따라갔습니다.
아, 예.
또 한 번의 스틸. 장민국, 이관희. 자, 왼쪽 돌파 한번 막혔습니다.
예, 개인 플레이 하지 말고 지금은 좀 팀 플레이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장민국의 석점포.
아, 예.
자, 장민국 선수가 지난 게임에서도 사실 슛이 잘 안 들어갔었는데
예, 지난 게임 때는 뭐, 깐 게 아니었습니까, 연계?
아, 네. 막판에 하나 넣긴 넣었죠.
<laughs> 예.
자, 지금은 힉스의 블락입니다.
예.
그리고 공격권도 예, 공격권은 에스케이군요.
전 게임 때 에스케이는 패스워크가 좋았거든요.
예.
한 타임 빠른 패스를 하, 하면서 경기를 풀어나갔는데 지금은 좀 개인 플레이가 많죠.
네.
예.
자, 이관희 선수의 두 개의 스틸.
아, 예, 좀 많은 움직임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, 지금.
에스케이 공격을 지금 틀어막고 있습니다. 네. 자, 에스케이 공격 이어지고 있습니다. 최성원 안쪽 넣어주었습니다. 바로 돌아서는 최부경 에어 볼.